교여야 여겨야.
알겠습니다.
이성.
저기 뭐야 시를 짓는 거를 네.
네.
네, 해서 마무리를
우리 그날 보러 가면 안 돼, 우리도?
아, 근데 그거 올려주실 거죠?
시.
얘기하면 되죠. 예, M 프로젝트 기획안.
네.
예, 밥도 안 먹고.
프로젝트 기획안 취지. 먼 조선시대 이성계의 탄생부터 시작해
오글거려?
<laughs> 지금의 글로벌 시대의 흐름을 따라 여행하는 시간을 가지자. 스쿨러들의 친목 도모와 함께 추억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싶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익숙한 공간에서 벗어나 낯선 환경으로 찾아가 우리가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laughs> 감각을 자꾸 찾아서 깨우고 느껴보자. 활동 내용. 3, 4분기 5개월 동안 월에 이거는 조정을 하면 되고 다른 공간에 갈 겁니다. 첫째 주와 둘째 주는 사전 준비, 셋째 주엔 여행을 다녀오고 넷째 주엔 기록을 남겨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8월에 처음 갈 때 먼저 이성계의 출생지
출생지가 아니야. 본관.
본관,
본관인 전주.
본관.
본관이 있는 전주 한옥마을 탐방을 위해서 사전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전주를 1박으로 갈 거예요.
무더위 전주를
너무 머니까 당일치기는 안 될 것 같아서 갔다
오.
그래, 1박 해야지.
와서
응.
음.
그 다음 마지막 9월 마지막 주에 그 탐방한 것을 정리하고 그리고 9월에는 그 뭐시기냐?
음.
그 궁궐들.
궁궐 탐방.
궁궐 탐방. 네 번 다.
네, 서울에 있는 궁궐 아니요,
아니요, 네 번 다 아니에요.
아, 제 생각에 근데 네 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만.
그거 서울 궁궐 엄청 넓어.
5개나 되는데? 다 돈다고?
그거 아, 네 개 네 개 정도? 세 개?
경희궁은 없어요.
응.
세 개 한.